경찰 수사와 검찰 연결 시 변호사 역할은 무엇인가요? 경찰 수사에서 검찰과의 연계가 예상되면 변호사는 초기 단계부터 의뢰인의 권리 보호와 대응 전략 수립에 관여합니다. 구체적으로 수사 과정에서 진술 기록 검토, 증거 수집 확인, 절차적 위반 여부 점검을 수행하고 필요시 경찰 조사에 참여해 방어권을 행사하며 검찰 송치 전 자료 분석과 의견서를 통해 혐의 과대화 방지, 분리 증거 제한, 수사 전략 조정 등 사전 대응을 합니다. 또한 공판 단계에서 경찰 기록과 검찰 증거를 분석하여 변호 전략을 설계하고 불리한 판단을 최소화하도록 조력합니다. 변호사의 조기 개입은 수사기소 연결 과정에서 의뢰인의 권리와 법적 이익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